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지아 카즈베기의 주타라는 지역을 갈 거예요. 네, 지금 여기 지금 카즈베기 마을 안에서 저희는 걸어갈 거거든요. 보통 버스 타고 택시 타고 가는데 저희는 걸어갈 거기 때문에 4시간 반이 걸려요, 걸어서. 버스나 택시 타고 가면은 중간에 아마 못 내릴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걸어가면서 예쁜 풍경도 보고 좀 놀고 놀고 그렇게 가려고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4시간 반 동안 열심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걸어가는 도중에 이 집이 너무 이뻐가지고 view도 좋고, 와, 마당 진짜 잘 해놨다. 저희는 위험하게 인도로 계속 걸어가고 있어요. 이게 웬만하면 택시나 버스 타세요. 이 걸어가는 사람 없대요. 위험하대요. 계속 차도로만 다녀가지고 저희도 오면서 뒤에서 계속 대형차들이 많이 다녀가지고 빵빵빵빵 거리고 안 좋더라고요. 차 타고 가는 걸 추천합니다. 딱 좋아! 아, 지금 걸어온 지 지금 거의 한 90분 정도 됐는데 한 7, 8km 걸어온 것 같아요. 근데 걸어온 것보다 갈 그 거리가 더 많아요. 많이 남았어요. 근데 진짜 와, 날씨가 엄청 좋고 진짜 이뻐요. 와, 미쳤다. 보급형 스위스. 여러분, 저희가 블로그를 봤는데 여기 우리 숙소에서 저희가 주타까지 가는데 20km래요. 20km. 그래도 행군보다는 안 힘든데, 아, 그래도 뭔가 지금 도로도 별로 그렇게 좋지도 않고 위험하고, 근데 또 아스팔트를 걸으니까 낮에 와, 엄청 뜨거워요 지금. 여러분 꼭 차 타고 가세요 그냥. 예, 모험하지 말고 차 타고 가세요. 근데 여기 진짜 추천해요. 진짜 이뻐요. 와, 조지아 오면은 꼭 오세요. 근데 여기보다도 메스티아라는 거기 지역이 더 훨씬 여기보다 훨씬 이쁘대요. 그래서 메스티아 먼저 가지 말고 여기 먼저 갔다가 그 다음 메스티아 가는 걸 추천한다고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아, 여기도 이쁜데 메스티아는 얼마나 이쁜 거야. 아, 여기 지나가다가 보면은 모아이 석상하고 비슷하게 생긴 것들이 있어요. 이게 원래 있던 건지 아니면은 사람들이 일부러 이게 모아이 석상 유명해지고 나서 조각한 건지 모르겠는데, 모아이 석상하고 비슷하게 생긴 것도 여기도. 근데 여기는 좀 오래된 것 같고 이거 지금 조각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그냥 얼굴 그냥 조각한 거 이거 너무 잘 해놨어. 여기 지나가다가 봤는데 축구장 있어요, 축구장. 야, 슛 한 번 때리면은 골 넣든 안 넣든 한참 걸어가야 돼요. 뒤에 다 막힌 게 없어가지고.
야, 이거 여기서 축구하다가 발목 다 나가겠는데? 이제 저희는 이제 저기 그늘에 앉아가지고, 예, 저기 그늘에 앉아가지고 밥 좀 먹으려고 해요. 여기 말고 딴 데 좋은 데가 있나 본데요?
석상 있는 거 보니까 좀만 가자.
오케이, 오케이. 저희는 뭐 밥이라고 해봤자 그냥 마트에서 산 빵? 빵이랑 물, 그게 다예요. 여기 간단하게 먹고 저녁에 맛있는 거 먹으려고. 와, 드디어 이제 저희 밥 먹을 데를 찾았습니다. 와, 이게 가다 보니까 그래 버스 정류장은 있네요. 아, 동상도 있고 뭔가 여기 수녀원 같은 뭔가 성당 같은 느낌도 나고. 딱 좋아! 와, 씨. 여기 또 뭐냐 여기는? 와, 여러분 걸어오세요. <laughs> 걸어와야 돼요. 걸어와서 이런 것도 보고. 아, 걸어가다 보니까 이쁜 데가 많네. 아, 여기서 물이 내려와가지고 이 물이 일로 흐르네. 지금 친구들이 똥 마려운데 똥 쌀 데가 없다고, 휴지도 없다고 지금 싸고 지금 물 흐르는 물에다 닦자고. <laughs> 똥은 다음에 싸는 걸로. 와, 지금 물 흐르는 물 봐봐요. 물 색깔이 와, 와, 진짜 깨끗하다.
야, 진짜 시원해. 얼어, 얼어.
아, 오, 오, 시원해. 와, 장난 아닌데? 마시고 싶다 이거. 아, 진짜 물 깨끗하다. 와, 미쳤다. 와, 와, 이 흐르는 물에 그냥 물 얼음물이거든요? 엄청 차가운데 여기서 수영을 해, 수영을.
이게 차갑나?
여기 차가울 것 같은데?
오우, 예.
<laughs> 어우, 아, 깊나 보네 저기?
그런가 봐.
아, 근데 딱 보니까 밑에가 엄청 깊어 보인다.
애들 지금 애들 키가 별로 안 큰데 지금 못 가져오는 거 보니까.
여러분, 진짜 이런 수영장이 있습니다. 저희가 너무 배경이 이뻐가지고 다 같이 사진 찍으려고 여기서 인생샷을 건지기 위해서, 자, 내 가방 여기다가 놓고 여기다가 이게 나도 촬영을 설치해야지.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김치!
김치!
찰칵!
김치!
김치!
저희 큰일 났어요. 열심히 걸어왔는데 일개 언덕이 언덕. 아, 야, 산 올라가야 돼 하나. 아, 여기 보면 이쁘긴 한데 산이야 산. 큰일 났다 진짜. 아, 안 그래도 아씨 걸어오는데 저희 지금 4시간 넘게 걸렸어요. 아,
아, 부럽다.
부럽다. 여러분, 버스나 택시 꼭 타요. 진짜입니다. 아, 지금 저 사람들이 외국 유튜버인데 저희 사진을 지금 인화해가지고 찍어주고, 예, 사진 한 장 주고 가고 있어요 지금.
나오고 있어. 오, 오, 잘 찍었다.
지금 유튜버래요, 유튜버. 외국 유튜버.
그지?
근데 제 채널을 보니까 10,000명이 좀 넘더라고요. 예. 바이바이. 바이바이. 여러분, 제 차 말하지만 주타 갈 때 걸어가지 마세요. 이 언덕 이걸 어떻게 올라가. 지금 저희 지금 4시간 넘게 걸었는데 지금 힘 빠졌어요 지금. 처음에 이 길이었으면은 아, 올라가 보자 이거 했을 텐데 지금 힘 빠진 상태에서 지금 올라가려니까 아, 택시 타세요. 진짜 택시 타요.
렌트야.
렌트 하던가 택시 타던가 버스 타던가 아무튼 뭘 타고 가요. 그냥 걸어가지 마요. 딱 좋아. 저희가 이만큼 올라왔어요. 아, 지금 5시간 정도 걷고 이 정도 지금 계속 오르막길을 걷고 있어요. 앞으로 올라갈 길이 한참 멀어요. 도착지가 얼마나 걸릴지도 모르겠고. 아니 씨, 블로그에서 보면은 누가 4시간 반이라고, 누가 4시간 반이라고 했어. 아, 여러분 절대 4시간 반 안 걸려요. 한 6시간 걸립니다. 6시간. 이게 가다 보면 평지만 있을 줄 알았는데 막판에 산을 타네요. 진짜 나 찍고 있어, 셀카모드. <laughs> 친구가 계속 자기 찍는 줄 알고 V를 하고 있는데 <laughs> 셀카모드야. <laughs> 아, 그래도 힘든데도 그래도 재밌네요. 그래도 친구들끼리 딱 가니까. 아, 진짜 거의 다 왔습니다. 아, 힘들어요. 원래 주타 여기가 차 타고 와가지고 트레킹을 한 2시간 정도 해야 되는 코스예요. 그래서 저희는 힘들어서 트레킹을 이제 안 하고 좀 앉아있다가 이제 숙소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택시 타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아, 저 물 내려오고, 여기도 물 내려오면서, 아, 저 여기 주타 마을이라고 해가지고 그래도 마을이 좀 큰 줄 알았는데 마을이 좀 그래도 아담하네요. 몇채 안 되네, 집이. 거의 다 와서 기분이 좋아요. 힘들어.